마포구에서는 최초로 들어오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마포역 도보 단 30초 거리로 이용해 볼 수 있는 정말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지금 현재 시행사 보유분으로 한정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 특별 분양 혜택 바로 잡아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계약금은 10%로 지금 줍줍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지금 빠르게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좋은 호실 한번 줍줍하러 가보실까요? 네, 마포 뉴매드 오피스텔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물이 다 이렇게 준공이 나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시고 선택을 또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네, 일부 세대는 한강 조망도 가능하기 때문에 view도 정말 끝내주는 호실이 있으니까요. 빠르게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올라왔는데요. 저와 함께 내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지금 보여드릴 타입은 전용 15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딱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넉넉하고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같이 안쪽으로 들어올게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지금 복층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천장고가 굉장히 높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개방감이 정말 좋은데요. 이렇게 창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나 있기 때문에 너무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쪽에 주방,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뭐 티타임 할 수 있는 식탁 놓으셔도 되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미닫이 문 활용해서 공간 분리 정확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 뭐 침대를 놓고 소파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지금 이제 6층인데 이쪽에 와서 보시면 바로 한강이 또 보이거든요. view 감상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힐링 그 자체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 입구가 이쪽에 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벽면 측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옵션 무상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바로 왼편에 이렇게 지금 미닫이로 다 되어 있는데요. 이 여닫이 문 이쪽에는 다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바로 오른편에 욕조인데요. 이렇게 세면대, 그리고 샤워 부스, 변기 이렇게 깔끔하게 호텔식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고급지고 예뻐요. 그리고 저희 주방 소개 안 해드렸는데요.
이 문을 닫아서 깔끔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문을 열면 조금 이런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요. 다 이태리 명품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스러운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또 보시면 밀레 오븐이 있어요. 밀레 다들 좋아하시는데 이렇게 오븐 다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냉장고도 무상, 인덕션 무상. 다 여기 오셔서 몸만 오셔가지고 생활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복층 올라와 보았는데요. 이렇게 복층 보시면 수납 공간이 되게 널찍하게 여기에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너무 편할 것 같습니다. 서울 마포구 마포동 일대에 자리한 마포 뉴매드는 마포역 4번 출구에서 도보 30초 거리에 초역세권에 위치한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업무, 상업, 주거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 여의도 업무지구, 용산국제업무지구 등이 반경 2km 내에 위치해 있는데요. 또한 공덕역을 통한 6호선, 공항철도, 경의선, 신안산선 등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며 마포대로와 강변북로를 통한 광역교통망도 뛰어나겠습니다. 네, 다음 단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단지는 지하 6층부터 지상 20층 1개의 동으로 전용 면적 26제곱미터, 84제곱미터까지 총 294실로 조성되어 단지 내에 다양한 편의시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부는 full furnished 시스템과 최고급 해외 명품 주방 가구 등이 적용돼 품격 있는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겠고요. 또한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 실내 수영장, 워크라운지, 취미실, sunken garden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며 발레 서비스, 룸클리닝, 조식 서비스 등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마포 뉴매드 이 단지 일대에 풍부한 편의시설과 먹자거리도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홍대와 신촌 상권, 여의도 더현대서울과 IFC몰 생활권 공유도 가능해서 생활 인프라도 정말 풍부하고 편리하게 누릴 수 있겠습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한데요. 마포초가 도보 300m 내에 위치한 안심학세권에 한강공원, 복사꽃 어린이공원, 녹지와 휴식 공간도 정말 풍부해서 힐링 라이프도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도심 최대 규모인 약 300만 제곱미터의 용산공원도 지금 조성이 돼 있고 5조 원 규모의 유엔사 부지와 캠프킴 수송부 부지의 공동주택 개발 및 복합시설 등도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GTX, 신분당선 강남에서 용인 구간 연장 공사도 진행 중으로 수도권 이용 편의성이 대폭 개선될 전망입니다.